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력만 살기다 이천방입니다. 자, 오늘은 전기기사, 2021년도 제3회 전기기사 기출문제, 그 중에 전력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번부터 같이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자, 21번은 이제 보호계전기에 대한 얘기예요. 동작 시간에 따른 보호계전기 분류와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물어봤는데, 일단 우리가 봤을 때 순환시가 있겠고, 정한시가 있겠고, 반환시가 있겠고, 반환시성, 정한시가, 아니, 정한시성, 반환시가 있겠습니다. 근데 순환시라는 것은 순간적으로 동작한다, 뭐 즉시 동작한다는 말이 들어가면 되는 것이고요. 반환시는 무조건 반대로만 동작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정한시는 고장전류 크기와 관계없이 일정한 시간 후에 동작합니다. 이렇게 개념을 잡으시면 되는데, 그 중에 2번을 보시게 되면 반환시 계전기는 동작 시간이 전류값의 크기에 따라 변하는 것으로, 여기까지는 좋아. 근데 전류값이 클수록 느리게란 말이 들어가는데, 전류값이 크다는 얘기는, 느리게란 얘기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얘기잖아. 그죠? 전류값이 커지게 되면 동작시간이 짧아져야 되겠죠. 빠르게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1번에서는 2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22번 문제 들어갑니다. 22번, 이것도 마찬가지. 보호계전 방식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환상선로 단락보호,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일단은 환상선로 단락보호에 주로 사용되는 계전 방식 물어봤는데, 환상자에다 동그라미 빵 쳐놓을게요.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시험장에 갔을 때 이 계전기 파트는 여러분들이 좀 어려울 수가 있어. 근데 키포인트를 딱 잡는다면 환상자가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볼 것도 없어. 가나다라에 이 방향자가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2번에서는 방향이라고 들어가 있는 바로 나번에 나와 있으니까요. 요걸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23번 들어갑니다. 구장 배전선로 구성에 대한 얘기인데요. 옥내배선을 단상 2선식에서 단상 3선식으로 변경하였을 때 전선 1선당 공급 전력은 약 몇 배 증가하는가 라고 물어봤어요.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볼게, 전에 보시게 되면 이제 전기 방식별로 해서 비교를 할 건데요. 전기 방식별로 들어가고 1선당의 공급 전력, 전력이 들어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전력 손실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중량비가 되겠죠. 전선의 중량비. 자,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는데, 기준은 누구냐면 단상 2선식 기준에서 합니다. 단상 2선 기준에서 1선당 공급전력 기준이니까 1로 보고 중량을 1로 봤을 때, 여기서 좀 물어보는 게 누구냐면 단상 3선식을 물어본 거야. 단상 3선식은 1선당 공급전력 몇 배? 1.33배가 들어가야 됩니다. 왜? 왜?
단상 2선은 두 선에 대해서만 나오는 거야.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얼마 나오냐면 VI 코사인 세타. 근데 두 선이니까 1선 나가면 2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런데 여기는 세 선이니까요. 세 선이니까 이렇게 세 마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하나, 여기 하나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두 배가 돼야 되겠지? 그리고 선은 세 마리니까 얘가 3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얼마 나옵니까? 0.67의 VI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럼 아까 단상 2선식일 때는 얼마였어요? 0.5의 VI였었죠? 그래서 요거 요거 나가게 되면 요것만 따져보면 되잖아. 그죠? 이렇게 따지는 건데 여러분들 그러지 말고 무조건 단상 삼선식이라고 들어가면 1, 3이니까 1.33 들어가는 거구나 라고 기억하면 되겠고, 전선량은 전체 양의 8분의 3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시험에서 물어보는 얘기는 거의, 근데 솔직히 이걸 잘 안 물어보고 얘를 많이 물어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얘도 많이 물어봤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3번에서는 단상 삼선식 1.33 답 2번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4번 얘기 들어가 보죠. 24번도 마찬가지 개폐장치 8장 보호계정 및 개폐장치에 대한 얘기인데요. 삼상용 차단기 전격 차단, 삼상이란 말이 일단 동그라미 빵 쳐놓겠습니다. 삼상이란 말이 들어가면서 어떤 말이 들어갔었냐면 전격 차단 용량은 그 차단기 전격 전압과 전격 차단 전류와의 곱을 몇 배 했습니까? 라고 그랬어요. 삼상이니까 무조건 맨 앞에 뭔 3 들어가야 돼? 루트 3하고 따라 들어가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 뭐 2회 때인가? 1회 때인가도 나왔던 문제죠. 그래서 루트 3배가 들어가 있는 답은 4번이다 라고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넘어가서 25번 들어갑니다. 25번은 수력발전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낙차에 따른 유량 변화값에서 여러분들 식을 찾으시면 되는데, 유효낙차가 100m, 최대 유량이 23제곱미터 per sec, 그 다음에 수차가 있습니다. 낙차가 81m로 감소하면 유량은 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는 낙차에 따른 유량의 변화에서 여러분들이 요 공식 하나 이용하셔야 돼. 제일 처음에 유량 기준 잡아서 나중 유량의 비율을 보시게 되면 낙차 비율로 봤을 때 처음 낙차에서 나중 낙차의 2분의 1승에 비례한다. 요 식을 갖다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이라고 붙어있는 건 처음이고요. 2가 붙은 건 나중이거든. 여기서 지금 나중 유량은 얼마니? 라고 물어봤잖아. 그죠? 얘만 넘어가서 곱해주면 되겠죠? 곱하기 Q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유량값이 제일 처음에 20이라고 그랬었고요. 여기다 곱하기 낙차를 보시게 되면 100m였었는데 얘가 81m로 줄었대. 이거에 2분의 1승이 되는 거잖아. 2분의 1승의 결론은 뭐야? 루트만 씌워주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 계산기 눌러봤더니 대략 유량은 18이 나오겠죠. 18이 나왔네요. 18. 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5번을 이렇게 풀어주셨고요. 다음에 26번 문제 갑니다.
26번 보시면 요것도 이제 고장 계산이 되겠습니다. 단락 용량이 3000 메가볼트 암페어인 모선의 전압이 154kV라면 등가 모선 임피던스 했는데 이거는 주어진 조건만 갖고 한번 보자고요. 우리 단락 용량을 PS라 했을 때 임피던스가 주어지게 되면 임피던스 ZS분의 전압 V의 제곱 이렇게 구할 수가 있을 것이야. 그죠? 근데 여기서 요 임피던스 값을 물어봤으니까 둘이 위치만 바꿔주면 되겠어. 그죠? 그래서 임피던스 ZS란 놈은 용량이 얼마 나왔어요? 3000 메가로 나왔으니까 3000 곱하기 10의 6승. 그죠? 위에는 얼마가 나왔죠? 전압이 154kV입니다. 154kV니까 15만 4천 곱하기 10의 3승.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요 놈의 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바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뭐 산수 문제니까요. 그래서 계산하면 대략 7.91옴 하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26번에서는 답이 3번 잡아주시고요. 다음에 27번 들어갑니다. 27번은 이제 중성점 접지에 대한 얘기예요. 중성점 접지 방식 중 직접 접지 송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라고 물어봤어요. 1번 일선 지락 시의 지락 전류는 타 접지 방식에서 최대가 됩니다. 지락 전류가 엄청 크죠. 맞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일선 지락 사고 시 지락 계전기 동작이 용이하고 확실하고 선택 차단이 가능하다. 지락 전류, 고장 전류가 크니까 계전기 동작이 확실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것도 맞는 표현. 세 번째, 통신선의 유도장애는 비접지 방식에 비해서 크다. 지락전류 때문에 유도장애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표현이 되겠죠. 네 번째, 기기 절연 레벨을 상승시킬 수 있다가 아니라 전위 상승 최소야. 전위 상승 최소니까 당연히 절연 레벨 자체도 어떻게 됩니까? 절연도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4번이 틀린 얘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기억에 2020년도는 중성점 접지가 거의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21년도에는 그래도 꽤 나왔습니다. 다음에 28번 문제 볼까요? 28번. 조상설비에 대한 얘기죠. 송전선의 직렬 콘덴서 밑줄 빵 치겠습니다. 직렬 콘덴서를 설치할 때 특징으로 틀린 것이라고 물어봤어요. 우리 병렬 콘덴서가 있고 직렬 콘덴서가 있어요. 병렬 콘덴서는 뭐야? 부하에 대해서 병렬을 설치합니다. 역률을 개선해서 전력 손실을 감소시키죠. 그죠? 근데 직렬 콘덴서는 선로에다가 직렬로 집어넣어 줄 거야. 그러니까 선로에서 발생하는 뭔 강하? 전압 강하입니다. 즉 여기에서는 직렬 콘덴서는 바로 뭐냐면 유도 리액턴스를 감소시키는 거죠. 그래서 바로 뭐를 잡아주겠다? 이 전압 강하를 보상해주는 놈입니다. 요게 바로 직렬 콘덴서 역할이죠. 그런데 요 놈의 특성이 하나 있어. 다 좋은데 얘는 또 하나 역률이 좋을 때 설치하는 것보단 나쁠 때 설치하는 게 훨씬 효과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역률이 나쁠수록 설치 효과가 좋다라고 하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역률이 좋을수록이란 말이 들어가죠. 그래서 요거는 3번이 틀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예를 들어서 표현은 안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많이 해드렸던 얘기고요. 참고적으로 알고 하시면 되겠고, 다음에 29번 문제 가볼까요? 29번은 수력발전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수압철관의 안지름이 4m인 곳에서의 유속이 4m/s이다. 안지름이 3.5m인 곳에서의 유속. 좁아졌네. 좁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유속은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걸 한번 찾아봐라. 이제 그런 얘기가 되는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연속의 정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압관이 이렇게 있으면, 요 부분을 지나가는 유량과 요 부분을 지나는 유량은 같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유량을 우리가 Q라고 표시한다면 요 지점을 갖다가 A1, V1 equal 요 지점을 A2, V2라 했을 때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유량은. 그죠? 자, 그러면 관의 단면적을 찾을 건데 단면적을 어떻게 찾을 거야? 직경이 나와 있으니까 바로 기본 공식 4분의 파이 D의 제곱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점이나 여기 지점은 4분의 파이는 어차피 똑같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요건 나가리 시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 지점을 D1이라 하고 요 지점을 D2라 한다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D1의 제곱 곱하기 속도가 4m/s, 이거는 D2의 제곱 곱하기 속도 V2의 제곱과 V2와 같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때 우리는 요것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럼 요것만 넘어가서 바꾸겠습니다. 옆으로 다시 이동할게요. 속도를 V2라 했을 때 요 놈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반대로 넘어가니까 D2분의 D1 요 놈의 제곱이 되겠어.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 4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 D2가 얼마 나왔어? 3.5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D1은 얼마 나왔어요? 4가 나왔어요. 이렇게만 바꿔주시면 되겠지. 그래서 계산했더니 대략 얼마? 5.2m/s. 뭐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나번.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연속의 정리 요 공식 하나만 알고 있다면 충분히 갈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9번 이렇게 풀어드렸고요. 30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번에서는 전선로에 대한 문제예요. 경간이 200m인 가공전선로가 있고요. 사용전선의 길이는 경간보다 약 몇 미터 더 길어야 됩니까? 자, 경간보다 얼마만큼 더 길어야 됩니까? 라고 했는데 우리 전선의 실제 길이를 large L이라고 놓는다면 경간 S 플러스 하기를 뭐 S분의 바로 3 S분의 뭐 D제곱? 8D 제곱. 자, 그러면 전선 실제 길이는 경간보다 요만큼만 더 길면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요걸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2도를 먼저 찾아야 되니까 다시 2도를 찾습니다. 2도 D는 바로 뭔 T분의 8T분의 8 곱하기. 근데 T값은 줘요, 안 줘요? 안 줄 거야. 수평장에 안 줘요. 그럼 어떻게 구할 거야? 끊어질 때 작용하는 인장하중을 안전율로 나누면 되는데 인장하중이 지금 4000이라고 주어졌고요. 안전율은 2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전선 1m의 무게가 2kg 곱하기 경간이 200m라고 나왔으니까 200의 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2도가 일단 5m가 나왔고요. 5를 갖다가 넣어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의 공식에다가 넣어주시게 되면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3 곱하기 200분의 8D 제곱이니까 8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대략 3분의 1 정도 0.3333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30번에서는 답이 1번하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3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31번 2장 선로전수와 코로나에 대한 얘기죠. 송전선로에서 현수 애자련의 연면섬락, 동그라미 칩니다. 연면섬락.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보면 코로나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기준 코로나가 있고 연면 코로나가 있어요. 기준 코로나는 전선로에서 발생하는 것이고 연면 코로나는 그 현수 애자나 아니면 dead end clamp 이런 쇠붙이들 가선금구에서 부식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서 거기서 발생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가장 관계가 먼 건 물어봤는데 1번의 댐퍼, 2번의 철탑의 접지저항, 그 다음에 현수 애자련의 개수, 현수 애자련의 소손이라고 나왔는데 2번, 3번, 4번 뭐 철탑의 접지저항이라든지 뭐 역섬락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이런 거 다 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1번에 있는 댐퍼라는 놈은 바로 뭔동방지, 진동방지할 때 쓰는 놈이 되겠죠. 그래서 1번은 관계가 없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다음에 32번 문제 갑니다. 4장 중성점 접지에 대한 얘기인데요. 전력계통 중성점 다중접지 방식 밑줄 하나 쳐놓을까요? 다중접지. 이 우리 배전선로 계통에서 들어가는 게 바로 다중접지 방식이지 않습니까? 이 다중접지가 다 좋아요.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죠. 우리 직접 접지의 단점이 뭐였어? 지락전류가 엄청나게 크다는 단점이 있었죠. 그런데 이놈은 더 큽니다. 왜? 병렬 회로가 계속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항값이 쫙 줄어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락전류는 커질 수밖에 없고 유도장애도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보죠. 옳은 것 물어봤는데 유도장애가 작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락전류가 엄청 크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얘가 직접 접지보다 더 커요. 지락전류가. 그래서 유도장애가 더 크다라고 하셔야 되겠고, 합선 접지저항이 매우 높다가 아니라 작다, 낮다, 작아진다라고 하셔야 되겠고, 건전상의 전위 상승이 매우 높다라고 했는데 매우 낮죠. 직접 접지. 이게 유효 접지 계통이니까요. 그 다음에 지락보호 계전기 동작이 확실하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지락전류가 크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4번이 맞는 얘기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중접지란 놈이 유효접지 계통에 속합니다. 그래서 유효접지에는 크게 직접접지와 다중접지가 있는데 우리 시험에서는 거의 다 뭐라고 나냐면 초고압 송전선로에서 유효접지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니까 직접접지밖에 없었던 거죠. 왜? 얘는 초고압 송전선로가 아니라 배전선로 쓸 거니까요. 그래서 참고적으로 알고 하시면 되겠고 답은 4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33번 문제를 보도록 하죠. 이것도 조상설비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전력계통의 조상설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물어봤어요. 병렬 콘덴서는 진상 능력만을 가지며 병렬 리액터는 진상 능력 없다. 자, 콘덴서니까 C야. 빠르게 할 수 있어. 진상 능력 있죠. 병렬 리액터는, 블루 리액터는 페란트 현상 방지를 쓰는 거. L이니까 빠르게 할 수가 없어요. 느리게만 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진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맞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 동기조상기는 조정 단계가 불연속적이나 직렬 콘덴서 및 병렬 리액터는 연속적이다 그랬는데 아니죠. 반대로 나왔습니다. 동기조상기는 이 여자 전류를 가감하면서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느리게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진상지상 양용으로 쓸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연속적 조정이 가능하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2번이 틀린 사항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34번 얘기 들어가겠습니다. 8장 보호계정에 대한 얘기인데요. 변압기 보호용 비효율 자동계정기를 사용해서 델타 Y 결선의 변압기를 보호하려고 합니다. 이때 변압기 1, 2차 측에 설치하는 변류기 결선 방법 물어봤는데 요건 이렇게 한번 볼까요? 변압기가 1차와 2차가 있는데 1차는 델타, 2차는 Y 결선돼 있대요. 그럼 1차의 CT, 2차의 CT 비효율 차도 설치했을 때 반대로 잡아줘야 되겠지? 왜? 결선을 반대로 잡아야 위상이나 아니면 크기를 보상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델타 Y면 얘는 반대로 Y 결선, 얘는 델타 결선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반대로 가니까 Y 델타로 들어간 놈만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Y 델타 잡아 있는 건 답 3번에 나와 있네요. 그 34번은 답 3번하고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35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35번에서 2장 선로정수에서 복도체에 대한 얘기인데요. 송전선로의 단도체 대신에 복도체를 사용하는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틀린 건 물어봤습니다. 일단 복도체 쓰면 좋아질 거야. 그 나쁜 놈 L, L 나쁜 놈. 나쁜 놈은 줄어들고 좋은 놈 C는 커져야 되겠지. 그래서 1번, 2번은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선 표면 전위 경도를 저감시킵니다. 전위 경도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다른 말로 했을 때 전계의 세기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계의 세기를 보시게 되면 요 놈은 어때요? 전압을 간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이 등가직경이 커지게 되면 당연히 얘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것도 맞는 표현입니다. 근데 네 번째, 코로나 임계전압이 저감된다가 아니라 복도체 쓰니까 임계전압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코로나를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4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동해서 이번엔 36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이 빠른가요? 아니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걸 가르쳐드리고 싶어서 말이 빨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답은 35번 해드렸고 36번 화력발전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36번 화력인데요. 어느 화력발전소에 4만 kWh를 발전하는데 발열량 860kW의 석탄이 60톤이 사용된다. 이 발전소 열효율 밑줄 빵 치겠습니다. 이거 전에도 이제 공식으로 한번 나왔던 문제죠. 1차, 1회 때 나왔나요? 자, 열효율 공식을 같이 보시게 되면 기본식은 MH분의 860W 곱하기 100이라고 들어가면 되는데 이거는 소비전력량, 이건 석탄량, 이거는 발열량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석탄이 60톤인데 우리도 기본 단위를 킬로그램으로 가니까 10의 3승. 그 다음에 발열량은 얼마 나왔어요? 발열량은 860이다 라고 나왔어요. 860. 그 다음 위에는 똑같이 860이라고 들어가면 되겠고 곱하기 여기에다가 화력발전 양이 얼마입니까? 4만 킬로와트 아워니까 4만 하고 잡아주셔야 되겠죠? 여기에 곱하기 백분율입니다. 요놈 요놈 날라가겠네요. 그죠? 아, 그러면 결론은 뭐야? 3분의 2가 나올 거니까 한 66.666 나가겠네요. 백분율 표시하면. 그래서 답은 나번이 될 수밖에 없겠죠. 나번. 다음에 37번 들어갑니다. 자, 37번도 2장 코로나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아, 그러고 보니까 21년도는 코로나 문제가 꽤 많이 나왔었네요. 가공송전선의 코로나 임계전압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인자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건 물어봤습니다. 전선 표면이 매끈할수록 임계전압이 낮아진다 라고 했는데 매끈하면은 더 좋아지는 거죠. 왜? 표면이 거칠어지게 되면 거기서 방전을 하잖아. 근데 매끄럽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주공전선 쓰는 이유가 그래서 쓰는 겁니다. 우리 코로나 방전 개시 전압을 걷다 보시게 되면 E0는 기본식이 누구야? 24.3에다가 M0에 M1에 델타 D 한 다음에 로그 10에 R분의 D 이렇게 들어갈 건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이게 바로 전선 표면 계수야. 얘가 매끄러질수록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럼 얘는 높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바로 몇 번이 틀렸냐면 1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에 38번 들어갑니다. 자, 38번도 3장에서 우리 장거리 선로 특성 임피던스에 대한 얘기죠. 송전선의 특성 임피던스의 설명으로 옳은 것 물어봤습니다. 1번 선로 길이가 길을수록 값이 커집니다. 아니면 선로 길이가 길을수록 값이 작아집니다. 아니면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면 따라 변합니다. 부하용에 따라 변합니다. 라고 했는데 우리 그 파동 임피던스 또는 특성 임피던스 이렇게 얘기하면 진행파에 대한 직렬 임피던스에 대한 병렬 어드미턴스의 비를 표시하는 것이다 라고 제가 표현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놈을 갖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먼트 러트 하기를 뭐분의 L C분의 L이라고 들어가면서 선로 길이와 관계없이 일정한 값을 갖습니다 라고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길이와는 관계가 없다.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 38번에서는 답을 3번이 맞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3번. 자, 옆으로 이동해서 39번 얘기 들어가겠습니다. 39번. 자, 39번에 보시게 되면 8장 보호계정이 된 얘기인데요. 송전선로 보호계전 방식, 보호계전 방식이 아닌 것. 우리 송전선로 보호계전 방식 한번 밑줄 쳐놓을까요? 우리 여기서는 지금 말하는 게 송전선로의 보호계전 방식이 아닌 건 물어봤는데, 크게 보면 우리 송전선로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과전류 계전 방식이 있겠고, 거리 계전 방식이 있겠고, 그 다음에 표시선 계전 방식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나눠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과전류에 대한 거리, 임피던스, 아니면 뭐 전류 방식, 뭐 다 차동 방식 다 들어갑니다. 그런데 4번에 보시게 되면 전압 균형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전압 균형 방식은 없어요. 뭐 전압 순환 방식, 뭐 전류 순환 방식 이런 거 들어갔는데 전압 균형 방식은 없죠. 그래서 여기서는 4번이 관계가 없는 사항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다수 여러분들이 계전 방식이 나오면 되게 힘들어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기본적인 것만 여러분들 외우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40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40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이건 이제 10장 배전선로 특성값 계산인데요. 선로 고장 발생 시 고장 전류를 차단할 수 없어. 오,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고장 전류 차단할 수 없다는 얘기는 차단기가 아니란 얘기죠. 차단기가 아닌 상태에서 recloser와 같이 차단 기능이 있는 후비 보호 장치와 함께 시설합니다 라고 했는데, 이것이 바로 누굽니까? 제일 먼저 배전선로 보호장치 순서를 보면 recloser, 재폐로 차단기, 그 다음에 누가 들어가? 그렇죠. sectionalizer가 들어갑니다. 자동선로 구분 개폐기입니다. 그 다음에 선로 라인 퓨즈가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 중에 지금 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선로 구분 개폐기 또는 sectionalizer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3회 다 풀어드렸고요. 다음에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절대 틀린 일 없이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갖고 꼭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박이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